쪽에 11번. 분리과세 소득에 대한 경정 청구권의 확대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래서 경정 청구를 할 수 있는 대상도 옛날에 그 동그라미 네 가지 있죠. 옛날에 그 원래 있었던 동그라미 네 가지가 뭐냐면 근로소득하고 사업소득하고 연말정산, 그 다음에 공적연금 연말정산. 그러니까 동그라미 세 가지 위에 있는 거 세 가지는 소득세법에서 나오는 그 연말정산 대상소득이잖아요. 그 다음에 퇴직소득은 분류과세되면서 분리과세되는 애였고, 혹시나 이거 잘못한 게 연말정산 잘못한 게 있으면 경정청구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추가가 됐다. 누구요? 다 분리과세되는 이자배당, 연금 기타, 원천징수 잘못했다면 이것도 경정청구할 수 있겠다. 이런 얘기입니다. 분리과세되는 소득들이 더 추가가 됐다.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12번인데요. 12번. 무신고 가산세 및 과소신고 초과환급신고 가산세 대상이 확대가 됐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게 이제 그 가산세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거기 현행 규정하고 개정안을 보시면 국제거래라고 하는 그 말이 역외거래라고 하는 말로 조금 바뀌었어요. 그래서 용어 좀 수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국제거래라고 하면 말 그대로 우리나라에서 해외랑 거래하는 개념인데, 꼭 거기에 해외가 끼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바깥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조금 더 중과할 거야 라고 하는 의미로 용어 수정이 국제거래에서 역외거래로 바뀌었다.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겠죠.